멜일 듣는 영어 뉴스. 본 영상을 통해 적은 시간이지만 꾸준한 연습으로 가랑비에 옷이 젖듯이 낙수물이 바위를 뚫듯이 직독 직해, 직회, 직청 직해를 이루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어 청취도우미, 귀뚜라미가 함께합니다. 지난 뉴스의 복습입니다. 동물보호를 위해 상어 지느러미의 영국 내 유통금지를 발표한 영국 정부에 관한 소식입니다. The government has announced a ban on all trade in shark fins in the UK to help clamp down on what it calls the indescribably cruel practice of shark finning. Removing fins from sharks and discarding the rest of the animal in the sea was outlawed in UK waters more than 20 years ago. But under EU rules, the fins themselves could still be imported and exported. Conservation charities, including the Shark Trust, have welcomed the move. 오늘의 뉴스는 소속팀의 프레미어리그 개막전에서 결승골을 기록한 손흥민 선수에 관한 소식입니다. 상대 팀은 누구였고 몇분의 골을 기록했는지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Spurs beat the Premier League champions m a 1-0 at the Tottenham Hotspur Stadium i -min 10 minutes into the second half. 오늘의 뉴스 요약입니다. 토트넘은 토트넘 하스퍼 경기장에서 열린 개막전에서 프리미어리그 우승팀 맨체스터 시티를 1대 0으로 물리쳤습니다. 한국 국가대표 포워드 손흥민이 후반 10분 이 경기의 유일한 골을 넣었습니다. 어제 다른 경기에서는 웨스트햄 유나이티드가 세인트 제임스 파크 경기장에서

이번에는 받아쓰기입니다. 빈칸을 채워보시는데 한글로도 괜찮습니다. 빈칸만이 아니라 뉴스 전체를 받아 써보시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Spurs beat the Premier League champions Manchester City 1-0 at the Tottenham Hotspurs Stadium in their opening match of the season. The South Korean international forward Son Heung-min scored the only goal of the game 10 minutes into the second half. In yesterday's other match, West Ham United twice came from behind to beat Newcastle 4-2 at St James's Park. The Spurs beat the Premier League champions Manchester City 1-0 at the Tottenham Hotspur Stadium in their opening match of the season. The South Korean international forward Son Hyung Min scored the only goal of the game 10 minutes into the second half. In yesterday's other match, West Ham United twice came from behind to beat Newcastle 4-2 at St James's Park. 스테디엄 예잘 아시는 경기장이란 뜻인데요 발음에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스테디엄 그래서 예, 복모음이 되겠습니다 A large sports ground 예 경기장인데요 surrounded by rows of seats 예 좌석이 쭉 둘러싸여 있고요 and usually other buildings 다른 부속 건물도 있는 경기장이 되겠습니다 외래어로는 스타디움이 되겠고요 영어식 발음은 스테디엄에 가깝겠습니다. plans to build a new stadium 하게 되면 새로운 경기장을 짓기 위한 계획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예, 앞에 나온 설명대로 other building 같은 경우에는, 예, 부대시설이라고 하셔도 되겠고, 부속 건물이라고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대시설, 부속 건물을 예, 영어로 번역하려면 좀 어렵죠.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other building을 할 때, 예, 다른 건물들이다 할 때는 무슨 의미냐? 우리말로 좀 유식하게 얘기하면, 부대시설 또는 부속 건물이 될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개막전을 영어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막이란 말에 집중을 해서 커튼 오프닝 매치 또는 커튼 레이저 하게 되면 올바른 표현이 되지 않겠습니다. 본문에 나온 것처럼 오프닝 매치 하게 되면 오프닝 예, 개장 또는 여는 경기 그래서 결국에는 개막전 또는 개막 경기라는 우리말의 표현으로 갈 수가 있겠습니다. 비슷한 방식으로 오프닝 세러머니 하게 되면 개막식이 되겠죠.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 it's a drop in the ocean 하면 바닷속에 있는 물방울 하나다. 그러니까 물방울 하나 아주 하찮고 작은 것을 표현하는 그런 영어식의 표현인데 이것을 번역 번역, 예, 바닷속에 있는 물방울 하나 이렇게 해서 내용을 따다 보면 우리가 예, 창의 일속이라는 아주 예, 사자성어까지 예, 이렇게 도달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거꾸로 창의 일속이라는 을 놓고 이것을 영어식으로 표현한다면 참 막막하죠. 그래서 여기서 예, 영어는 영어로 배워야 된다 하는 그런 이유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It's a drop in the ocean을 하게 되면 이것을 일단 바닷 속의 물한 방울, 그래서 그 내용을 이해를 하다 하다 보면 우리 말에 궁극적으로는 예, 창의 속이라는 아주 사자성어까지 갈 수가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우리 말의 원어민이기 때문이죠. 근데 이렇게 어려운 단어를 가지고 창의 속이란 말을 영어로 번역하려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영어는 영어로 배우셔야 오프닝 매치를 가지고 개막전이 되는 거지, 개막전을 어떻게 표현할까, 개막식을 어떻게 할까, 막은 커튼인데 그것을 가지고 하다 보면 예, 말도 안 되는 영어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영어를 영어로 배우셔야 하고, 영어를 영어로 배우시기에는 많은 영문을 접하시고, 또 사전도 영영 사전을 꼭 사, 사용하시기를 추천합니다. Only 예 쉬운 단어인데요 잘 아시는 단어죠 발음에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Only 그래서 이중 모음이 되겠고요 Only가 아닙니다 Used to say 말하는 데 사용되죠 t h e n no other or others of the same group exist 동일한 것이 존재하지 않는 유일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왜 이렇게 쉬운 단어를 설명드리냐고요 예, 그 이유는 다음에 있습니다 외동딸이다 외동아들이다 나는 외동이다 하면 외동 상당히 어려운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표현이 되겠는데 예, 쉬운 단어, 이 only를 사용하게 되면 예, 표현이 가능하겠습니다. 나는 외동이야는 I'm an only child의 네, 가족 중에 내가 유일한 아이니까 외동이라는 말이 되겠고요. 외동딸은 only daughter, 예, 그리고 외동아들은 only son이 되겠습니다. Spurs beat the Premier League Champions, Manchester City. Spurs는 Premier League c h a m p i o n Manchester City를 이겼습니다. 원일 at the Tottenham Hotspur Stadium, 토트넘 예, 호스퍼 경기장에서 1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In the i r opening match of the season, 예, 그들의 시즌 개막전에서, the South Korean international forward Son Heung-min scored the only goal of the game. 예, 한국 국가대표 후보인 손흥민 선수가 예, 그 경기에 유일한 골을 예, 기록했습니다. 10 minutes into the second half, 후반 10분이 지난 시점에서, in yesterday's other match. 어제 있었던 다른 경기에서는 West Ham United twice came from behind. West Ham United가 두번 지고 있다가 예, 역전을 했습니다. To beat 2 t Newcastle at St James's Park. St James Park 경기장에 열린 경기에서 Newcastle을 4-2로 이겼습니다. 역전승을 했습니다. 네, 같이 보실 전치사는요, at the Tottenham Hotspur Stadium. At St. James' s Park, 그래서 예, 경기장 앞에서는 at을 썼고요. In their opening match, 그 경기에서 할 때는 in을 썼습니다. In yesterday's other match, 그래서 경기에서는 in을 썼고, 예, 경기장은 at을 썼습니다. Score the only goal of the game, 이란 표현을 했는데요. 예, 그 경기의 유일한 골을 기록했습니다. 이 얘기는 결국에 경기의 유일한 골은 무엇입니까? 결승골이 되겠고요. 이것을 영어로 다시 표현하면, 예, s c o r e 너 winner. 이런 표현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the only goal은 유일한 골이라고 해석하기보다는 우리말로는 결승 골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w e s t e a m united twice came from behind. 예, came from behind는 예, 뒤지고 있다가 뒤에서부터 앞으로 나온 거죠. 그래서 역전을 했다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것을 두 번이나 했습니다. 그래서 1대0으로 치다가 동점을 해서 1대1이 되고 또 2대1로 치다가 2대1을 만들고 결국에는 예, 2대4. 4대1로 역전을 해 겪었다. 그래서 came from behind 하게 되면 역전을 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크고 강하고 정확하게 발음이 되는 내용어를 중심으로 해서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Spurs beat the Premier League champions Manchester City 1-0 at the Tottenham Hotspur Stadium in their opening match of the season. The South Korean international forward Son Heung-min scored the only goal of the game 10 minutes into the second half. In yesterday's other match, West Ham United twice came from behind to beat Newcastle 4-2 at St. James's Park. And Spurs beat the Premier League Champions Manchester City. And Spurs beat the Premier League Champions Manchester City. And Spurs beat the Premier League Champions Manchester City. One-nil at the Tottenham Hotspur Stadium. One-nil at the Tottenham Hotspur Stadium. One-nil at the Tottenham Hotspur Stadium. In their opening match of the season, in their opening match of the season, in their opening match of the season, and Spurs beat the Premier League Champions Manchester City 1 0 at the Tottenham Hotspur Stadium in their opening match of the season, and Spurs beat the Premier League Champions Manchester City 1 0 at the Tottenham Hotspur Stadium in their opening match of the season, and Spurs beat the, the Premier League Champions Manchester City 1 0 at the Tottenham Hotspur Stadium in their opening match of the season. The South Korean international forward Son Hyung Min scored the only goal of the game. The South Korean international forward Son Hyung Min scored the only goal of the game. The South Korean international forward Son Hyung Min scored the only goal of the game. Ten minutes into the second half. Ten minutes into the second half. Ten minutes into the second half. The South Korean international forward Son Hyung Min scored the only goal of the game. Ten minutes into the second half. The South Korean International Forward Son Hyung Min scored the only goal of the game ten minutes into the second half. The South Korean international forward Son Hyung Min scored the only goal of the game ten minutes into the second half. In yesterday's other MAD, in yesterday's other MAD, in yesterday's other mad, West Ham United twice came from behind to beat Newcastle 4-2 at St. James's Park. West Ham United twice came from behind to beat Newcastle 4 2 at St. James's Park. West Ham United twice came from behind to beat Newcastle 4 2 at St. James's Park. In yesterday's other match, West Ham United twice came from behind to beat Newcastle 4 2 at St. James's Park. In yesterday's other match, West Ham United twice came from behind to beat Newcastle 4 2 at St. James's Park. 오늘의 뉴스는 소속팀 토트넘의 프레미얼리그 개막전에서 결승골을 기록한 손흥민 선수에 관한 소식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들으시면서 Spurs beat the Premier League champions Manchester City 1 0 at the Tottenham Hotspur Stadium in their opening match of the season. The South Korean international forward Son Hyung Min scored the only goal of the game 10 minutes into the second half. In yesterday's other match, West Ham United twice came from behind to beat Newcastle 4 2 at St. James's Park. <�ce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